안녕하세요. 미니펍입니다. 점심 메뉴를 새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김피디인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서창동 행정복지센터 삼 층 회의실에서 주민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서창동 통장협의회 주최로 개최된 이번 주민설명회는 양산시 명동 산 백이 다시 이 번지 일원의 대형 차량 검사소 신설에 따른 공청회 형식의 설명회였습니다. 사업주 대표를 비롯해 통장 및 주민 사십여 명이 참석하여 명동 골짜기에 건축 폐기 부산물로 매립하는 방식의 검사소 허가에 따른 다양한 반대 의견들과 협의해야 할 안건들이 도출되었습니다. 잠시 설명회를 보시겠습니다.
세동개발이라는 요 업체가 들어오는 데 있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환경 분야,
어, 금일 설명회는 관련 법규상 주민설명회 개최 대상 사업은 아니나 그 서창동 주민분들께서 그 설명회 개최 요청이 있으셔서 금일 이제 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가장 신경을 쓰는 게 성토제가 약속했던 이 성토 재질이 들어오느냐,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저 진출입로인데 저 부분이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저 그 국유지.
이쪽에 부산하고 큰 울산하고 큰 차가 왔다 갔다 하지요. 이쪽에 사람들은 그 이쪽 지금 그 석고 가해가더라 글로 다 들어온다니까요.
지금 어디냐면은 지금 저 소방서 도로가 있잖아요.
예, 예, 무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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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서, 예, 예.
논 도로가 있잖아요. 그쪽으로 와가지고는 석호로 무조건 가야 된다고요. 그거는 예.
아, 아니지, 그게 아니고, 예, 사업주인데요. 예, 바쁜데 죄송합니다. 저게 현재 말씀드리는 거는, 현재 주차장에서도 우리가 차를 석호 가람 쪽으로 못 가게끔 통제를 시켜놨어요. 화물차를 지금 주차장에 보시면 알지만은, 우리가 주례라든가 석호 가람 쪽으로 가는 차 봐왔습니까? 못 봤을 겁니다. 또 굳이 그걸로 갈 일도 없고요. 왜냐면은 이 칠 호 국도 우회도로가 생기
사업 그거 되는 것도 문제가 되는데 이 차로 대행 차량까지 와가지고 검사소까지 한다는 거는 저희들은 절대로 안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에 그 세대수가 얼마입니까? 그 오천 세대가 다 피해를 보는 상황이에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도 우리 입주민들 위해서도 처음 사업 시행할 때는 그런 식으로 안 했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올라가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저게 뭐냐고, 저게 찌끄레기로 갖고 산을 쌓는 세상에 어, 양산시가 그러나 하면서 이런 저 타지에 오는 사람들 다 그런 식으로 가, 하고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안 하려고 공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 허가를 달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처음에 우리가 허가를 사게 된 게 처음 공사가 잘못되다 보니까 좀 사라졌어요. 그래서 잘못된 걸 인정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자꾸 뭐 주민들이 안 된다 그러면 안, 안 되는 것 같다가 그거 갖다가 주민들 지난번에 했잖아요.
그래, 원래 있잖아요.
되게끔 협조를 해야 되는 것이지.
설명한 대로 시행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시행을 했어도 그게 책임이 없더라고, 책임이.
내려가 보면은 그 안이 전부 쓰레기 산더미입니다. 쓰레기 산더미.
말씀을 좀 그렇게 하면서
그리고 또 쓰레기를 조성하는 과정에서 먼지가 안 난다고 하는데 올라가 보면은 먼지가 흩어지는 게 한 번, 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어, 주민들에게 견학을 시켜서 안전한 사업장이라고 좀 인식이 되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주민들이 아마 지금 확인해 보셨죠?
예, 근데 정기적으로 안 하는데.
네, 지난번에도 육십, 칠 명이 주민 왔고 회사에 회사, 아무리 우리가 건설 폐기물 회사를 하고 있지만 쓰레기가 쌓였다 하면 좀 말씀 안 됩니다. 가보세요. 쓰레기가 얼마나 쌓여있는가, 얼마나 쌓여있는 걸 보고 나서 그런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현장에 가보세요. 쓰레기 얼마나 쌓여있는지. 예? 보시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함부로 매도하면 안 됩니다.
아니, 그 산 위에 올라가면은 쓰레기 덩치가 다 보입니다, 거기가.
산 위에 봤을 적에 어느 산에 가면 그래 가, 지금 하지 않습니까? 가서 보고 쓰레기가 얼마나 쌓여있는지 이야기하고 그렇게 우리가 쓰레기가 아니 쓰레기가
아니, 보고 말을 하는데 그냥 사업주가 그냥 엉터놓듯이 함부로 말을 하지 마라.
맞아.
주민이 보세요. 내가 엄포는 게 아니고 많은 쓰레기가 쌓였다 하니까 가보시지 않습니까? 내가 얼마나 쓰레기가 많이 쌓여 봤는지 직접 내가 하지 않습니까? 가보시면은 저 주민이 보신 것만큼 쌓여 있는지 현재 사실은 위에 방과 다르더라는 건
그 성토 쌓아놓은 밑에 그 전부 쓰레기 아닙니까? 그거.
어디, 어디, 어디요?
성토, 성토 그 산더미처럼 쌓아놓은 그 밑에 그 우측편에 그 전부 쓰레기 더미 아닙니까?
우측편에, 우측편에 무슨 쓰레기통이 있습니까?
거기.
가보시고 말씀하세요. 내 말은 그래 가보지 않습니까?
산 꼭대기 올라가서 그 밑에 보면 다
자, 저, 저,
주민들이 내가
보이는데 뭐 가보자고.
사장님, 그리고 또.
정도를 좀 모니터링을 하면 우리가 확인을 한다는 거를 주민들도 알게 돼서.
저- 저는 이게 여기가 공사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매일 그 고, 매일 이 공사가 되니까 너무 시끄러워 문도 못 열고 먼지도 많이 들어오고 소음도 많이 들어오고.
아직 습도가 그렇습니까?
예, 문 아예 아예 열어놓지를 못해. 대형 차량.
취재기자에 의하면 사업주체가 세동개발이라는 법인회사인데 실제로 참석한 사업주 대표로 유성건기 대표가 참석하여 설명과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유성건기 대표가 세동개발과 어떤 관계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 듯하며 다른 법인의 대표인 유성건기 대표의 설명과 답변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참여한 시민들은 어리둥절하기만 합니다. 또한 사업 시행을 위한 토지 수용에 있어 약 사십 퍼센트가 국유지이며 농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업 시행에 문제없다는 의견을 양산시로부터 받았으며 최종 허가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저희 양산티비는 이해할 수 없는 몇 가지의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 상세한 취재와 함께 모든 허가 과정에 양산시 행정에 문제는 없었는지 다음 방송에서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양산시와 양산경찰서는 보행자의 안전 강화와 교통문화 정착을 위해 도심지 주요 도로 제한 속도를 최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 주택가 등 이면도로는 삼십 킬로미터로 하향 조정했고 국도 칠 호선 및 삼십오 호선은 현행 시속 칠십 킬로미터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은 보행자 안전 및 교통사고 감소를 위해 이천십구 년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개정 이후 이 년의 유예기간을 거쳐 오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전국적으로 전면 시행되며 양산시는 이에 맞춰 노면 및 교통안전시설 정비를 완료했으며 교통신호 연동체계 개선 사업도 전면 시행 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세부사항은 주요 보조간선도로와 편도 이 차로 그리고 집산 기능이 있는 도로는 제한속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 편도 일 차로, 보행 우선지역 및 택지 등 주거 밀집지역의 경우 제한속도 시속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양산시에서는 홍보를 통한 안전속도 오공삼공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릴레이 홍보 캠페인 동참 등 시민의 적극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안전속도 오공삼공은 교통선진국으로 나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교통정책이라며 보행자 등 교통약자의 안전확보를 위해 양산 시민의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양산인문학과정이 영산대학교 로스쿨 컴플렉스에서 제칠 기 입학식을 가졌습니다. 시민사회 공동체 의식 및 정서적 시민문화 형성을 목표로 올해 제칠 기를 맞는 양산인문학과정은 양산시민 삼십오 명을 대상으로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팔 개월간 매주 화요일 인문학 기초, 역사와 인문학 등 인문학 관련 다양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입학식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해 진행됐으며 양산인문학과정 총동창회 회원, 학교 관계자 및 교육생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인문학과정 사업단장 부남철 교수는 격려사를 통해 여러 계층에서 활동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만큼 적극적인 교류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수강을 통해 풍부한 경험과 시각을 리더십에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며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교육에 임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양산인문학과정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칠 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그동안 교육생 백칠십칠 명을 배출했습니다. 양산 시민들의 사회 참여 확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등 시민들의 평생교육에 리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티비.